보자. 보자. 아, 박상남 씨 오십칠.
자, 오늘은 투수 배팅 알죠, 뭔지? 네. 투수 배팅 백 개씩만 빨리 하고 간단하게 펑고 받고 시합 들어갑시다.
예.
알겠습니까?
네.
알겠습니까?
네.
알겠습니까?
네.
오케이. 백 개 다 하려면 힘드니까 오십 개 하고 바꾸고 오십 개 하고 바꾸고 하면
어, 뭐야, 깜짝 놀랐네. 어, 안녕하세요. 예. 어, 지금 유니폼 딱 입으니까 되게 욕심나네. 어, 내 엠브이피 받죠. 내가 받아야지. 최선을 다해. 파이팅! 어, 파이팅!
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이번 연예인 국가대표의 서드 또 세컨를 맡고 있는 성대현입니다. 우리나라 국가대표 연예인팀이 꼭 우승을 목표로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주세요. 대한민국 연예인 국가대표팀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배우 이태성입니다.
야, 유희관보다
저는 이번에 투수를 맡았고요. 승패를 떠나서 모두 즐기면서 다치지 않고 꼭 승리하는 야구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연예인 국가대표의 포수를 맡게 된 배우 한상준입니다. 아무래도 일본전이다 보니까 좀 더 집중해서 부상 없이 좋은 경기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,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어, 투수 역을 맡고 있는 이종혁입니다. 대만 분들이 제 공 잘 못 치시더라고요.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만화가 박광수입니다. 제 포지션은 일루 보고 있는데 더그아웃에서 열심히 소리 질러주는 그런 멋진 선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스물여섯 살 배우 박상남입니다. 어, 제 포지션은 유격수이고 이번 한국 대표팀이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대만에 가서 시합을 하는데 꼭 전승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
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국가대표 연예인 야구팀 외야수 푸른거탑 최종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각오는 딴 거 없고요. 아까 야단 맞는 거 보셨죠? 수비 연습 많이 하고 구멍 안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자, 대한민국 연예인 대표팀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배우 정희태입니다. 이번에 투수 맡기로 했고요. 좋은 성적 거둬가지고 여러분들 기쁜 마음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국가대표 감독을 맡은 장재일이라고 합니다. 한국, 대만, 일본전에 감독을 맡아서 좀 부담감은 많이 있지만 좋은 선수들하고 같이 가기 때문에 자신감 가지고 재밌는 야구, 즐거운 야구 하고 오겠습니다. 자, 한국팀 화이팅! 자, 어쨌든 오늘 뭐 우리가 마지막 훈련도 무사히 끝마쳤고 다치지 않고 야구 재밌게 하고 오는 게 어쨌든 우리 제일 큰 목표니까 네? 재밌게 다녀오도록 합시다.
네.
알겠습니까?
네.